트럼프 정부의 이인자 일론 머스크를 견제하기 위해서 뉴욕주 의회는 트럼프 대통령과 너무 가깝다는 이유로 테슬라의 뉴욕주 dealership 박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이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가격을 지키고 약간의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도 왜 테슬라는 가격을 보호할 수 있었을까요? 그에 대한 해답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투자 테마는 모두 에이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 부자들의 탄생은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네. 이미 선반영된 것이다. 욕심부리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티며 최고점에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곳저곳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현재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챗지피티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 에이아이인 챗지피티를 비롯해서 인공지능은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근에는 포토샵과 프리미어 라이트룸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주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식시장에서 에이아이와 함께 접목된 종목들이 어찌 보면 쏟아져 나왔는데, 대선주부터 바이오주, 심지어는 조선주에 이르기까지 참 많이도 있었죠. 하지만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많으니까 최근 국내 증시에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대선주 중에서도 가장 베스트를 꼽는 종목들로 간추려 본다면 총 네 가지 종목을 먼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두 가지 종목을 말씀드리려 하는데, 여기서 퓨리오사 에이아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또는 갑자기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뭔데? 이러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재명 민주당 대선 예비후보가 국민의 삶을 지키는 에이아이 기본 사회를 만들겠다 밝히며 출마 후 첫 일정으로 방문한 인공지능 반도체 팹리스 기업으로 현재 국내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으며 시장의 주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첫 번째 관련주 포바이포가 되겠습니다. 포바이포는 에이아이 화질 개선 솔루션 픽셀을 보유한 기업으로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반도체 워보이에 해당 기술을 탑재하는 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양사는 영상 화질 개선 에이아이 서비스와 반도체 통합 솔루션을 공동 개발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메타의 퓨리오사 에이아이 인수설이 나오면서 포바이포의 주가도 큰 관심을 받았으며 엑스알 기기용 화질 개선 기술로도 시장 확대를 노리고 있어 에이아이와 엑스알 기술 융합 기업으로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죠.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대장주로 이름을 날리며 지속적으로 강력한 강세 모멘텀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어서 두 번째 관련주는 와이즈넛인데요. 와이즈넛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으로 알에이지 기술을 기반으로 한 산업별 특화 에이아이 제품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기술 혁신과 함께 지난해 기준 매출 삼백오십이억 원, 영업이익 삼십오억 원을 기록하며 십일 년 연속 흑자를 달성하는 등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다졌습니다. 또한 와이즈넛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코스닥에 상장되며 이를 통해 자금 조달과 연구개발 투자 확대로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글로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검색 엔진 만드는 에이아이 회사로 네이버 같은 검색 엔진이 아니라 기업용 검색 시스템을 만드는데 정부 지자체 사업에도 종종 이름이 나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분야에서의 기술력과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으로 평가됩니다. 자, 여기서 잠시 다음 에이아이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서 오늘 영상에서 에이아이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보물, 전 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모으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는 따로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지루해하실 것 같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 누구도 명확히 알려주지 않는 진짜 돈이 될 종목은 바로 설명 이어나갈 테니까 가장 중요한 시간인 만큼 꼭 집중해주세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엑셈은 에이아이 기반 빅데이터 분석 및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와 대규모 언어 모델을 활용한 챗봇 서비스 큐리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시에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구축 사업을 주관하며 초거대 에이아이 기반의 검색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며, 이 플랫폼 사업은 공공 에이아이 서비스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특히 정부의 스마트시티 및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엑셈은 공공 에이아이 사업 참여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하고 있으며, 앞으로 정부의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 서비스 수요가 급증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생성형 에이아이 발전과 더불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분석 및 처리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엑셈의 에이아이 기술력은 계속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개인적으로 분석했을 땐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다 생각되고 있으니 에이아이 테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영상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를 열광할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보물 종목을 알 수 있다면 테슬라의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되는 바로 숨어있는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종목 하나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을 안게 해줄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종목, 테마는 에너지인데요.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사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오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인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무려 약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 년을 앞둔 현재 시점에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 필요 전력량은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되는 모양새나 다름없는 거죠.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비 대변하는 기술력, 국방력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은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에이아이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꼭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죠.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기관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하고 있고 개미들에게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 투자하려고 하면 세력들이 해당 주식 어떻게든 찾아낼 텐데 일반 개미들이 그 에너지 대장 종목 찾을 수 있습니까? 아무래도 힘들죠. 그리고 찾는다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제 말이 맞죠? 그래서 제가 거의 처음일 것 같은데 지금부터 이 에너지 테마를 이끌고 있는 종목을 보여드릴 겁니다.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에너지 관련 종목은 여러 개 보실 필요가 없이 딱 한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이 종목은 향후 수십 수백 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으며 실제 국내 유명 애널리스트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개미들은 영문을 모르는 상태에서 큰 손들이 꾹꾹 매물들을 눌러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우리의 앞날을 빛낼 테마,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에너지 기반으로 태어난 이 종목은 전기전력 공급의 가장 중요한 기초를 스스로 만들고 구축할 수 있는 기업이며 송전선과 배전 설비까지 유지 및 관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한 국가 전력망의 안정성을 위해 필수로 확보해야 하는데 최근 에이아이가 발전됨에 따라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 실시간으로 전력 소비량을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하여 실제 에너지 비용 절감에 큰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어져 온 유명한 테마들, 스마트 그린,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등 최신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최근 도입해 글로벌 시장까지 확산되고 있는 만큼 큰 폭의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 답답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해당 주식은 단기간 내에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 이런 유망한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제가 방송에서 종목명을 이야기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 제물이 되거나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원하시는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리딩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 피 같은 돈 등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 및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주시면 제가 이 에너지 관련 최대 종목 공유해드려요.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저한테 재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했는지 리딩업자로 분류했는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 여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재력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번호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여기로 재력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주시면 폭등 코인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긴 시간 만에 돌아와서 최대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려 노력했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시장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꼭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 해당 종목 많이 참여하셔서 구독자분들 전원 받아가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